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동광 몬테라스 스위츠에 나와 있고요. 해당 유닛은 에스 식스 빌딩입니다. 쓰리 bedroom 유닛이고요. 어, 주인분이 지금 여기 거주하다가 어, 팔월 이일 날 유럽으로 어, 이사를 가신다고 하시고 그때부터 이제 임대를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실 거고요. 참고적으로 집 주인분의 짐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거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월 임대료는 육만 삼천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우측에 신발장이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아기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짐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queen size bed, 그리고 이제 암막 커튼, 에어컨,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이 책상은 놓고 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일부 가구들은 어, 많이 놓고 가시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좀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첫 번째 방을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 가구도 이제 놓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king size bed고요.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 책상, 커튼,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이런 식으로 좀 돼 있습니다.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어, 여기는 이제 참고적으로 그 팔월 이일 날 이삿짐이 다 빠지고 이제 이사를 나가시니까 팔월 삼일부터 입주가 가능할 거고요. 그때 이 차 영상을 한번 다시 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 주방이고요. 어, 의자가 여섯 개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싱크대 이렇게 돼 있고 양문형 냉장고 어, 이런 구조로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소파, 이제 벽걸이 티비입니다. 벽걸이 티비하고 장식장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이제 정리를 해서 이 차 영상 때 다시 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 베란다는 이렇게 에스 쓰리를 바라보고 있는 view고요. 이런 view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 어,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고요. 아, 쏘리. 어, 세탁실은 이렇게 좀 돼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여기 이제 master room입니다. Master room. Master room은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어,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King size bed. 그리고 암막 커튼 이렇게 돼 있고요. 에어컨 있고요. 방안 powder room입니다. Powder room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방안 화장실입니다. 방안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좀 돼 있다는 거. 네, 이렇게 돌아보셨고요. 해당 유닛은 이제 어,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셨다 보니까 이제 유럽으로 이제 모든 걸 이사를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가구들은 다 놓고 가실 것 같고 다른 집보다 가구들이 상태가 좋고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 어, 팔월 삼일부터 어, 입주가 가능하고 어, 그때부터 입주 청소하고 그리고 이 차 영상을 한번 찍으러 다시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